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중동사태의 큰 그림을 아주 정확하게 설명한 지정학자 페페 에스코바르의 칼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란의 전략적 인내가 어떻게 심각한 억제로 바뀌었나란 제목의 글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에 대한 이란의 보복 공격은 단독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전략적 파트너인 러시아, 중국의 도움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이스라엘을 억제하지 않으면 서아시아 분쟁에서 러중 양국의 역할이 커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보복 48시간 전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교부장이 다마스커스 폭격 이후 러시아는 이란 파트너와 계속 접촉하고 있다고 한 발언에 주목했습니다. 또 이란과 지속적으로 연락을 유지하고 있으며 가까운 시일 내에 BRICS에서도 중동과 관련된 모든 문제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는 랴브코프 차관의 발언에도 주목했습니다. 페페 에스코바르는 올해 1월 이란이 회원국으로 가세한 다극기구인 BRICS에서 러시아가 확실히 이란을 지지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그 근거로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 공격에서 이란의 미사일 유도 시스템이 중국의 베이더우와 러시아의 글로나스 항법 시스템을 이용한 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러시아, 중국, 그리고 브릭스 플러스 사이의 연동된 협력이라고 지적했습니다. GPS 없으면 안 될 것 같아도 이제는 대체 가능합니다. 모스크바는 우크라이나에서 경험을 토대로 이란이 계속해서 전략적 인내를 계속한다면 바이블에 나오는 정신병적 대량 학살이 이스라엘에 의해 확대될 것임을 알고 있었다고 에스코바르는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공습에 앞서 이란의 이슬람 혁명수비대는 호르무즈 해협 근처에서 이스라엘 소유 컨테이너 선박을 나포했습니다. 페페 에스코바르는 이를 두고 미 항공모함에 대한 제한적 공격보다 서방 경제 전체에 타격을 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점에서 우아한 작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첨언하자면 이란이 후티를 움직여 홍해를 막고 이란이 직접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면 집단 서방은 곡소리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핵무기를 가지고 있으니 무적이네 뭐네 하지만 경제 핵무기가 훨씬 강력합니다. 또 이스라엘은 영토가 너무 작아 이란이 가지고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모두 쏟아부으면 이스라엘은 지도에서 사라집니다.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에스코바르는 여성, 어린이, 노인을 살해하고 병원, 모스크, 학교, 인도주의적 호송 행렬을 폭격하는 데 특화된 이스라엘군과 이란군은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이란은 네게브의 네바팀, 라몬 공군기지 등 군사시설과 골란 고원의 정보센터에 한해 효과적인 공격을 수행했다고 에스코바르는 말했습니다.
첨언하자면 이란군은 지난해 2월 F-35 전투기가 배치된 네바팀 공군기지 공격 시뮬레이션을 실시했습니다. 이란에서 1100km 떨어지는 네바팀에는 세계 활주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공격으로 이스라엘 공군의 C-130 수송기와 활주로, 여러 인프라가 파괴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샤사란 중국 블로거는 모사드 요원 30명 정도가 폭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샤사는 또 샤헤드 136 드론에는 폭탄이 장착되지 않았다는 놀라운 주장을 했습니다. 민간 시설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총이 없는 빈 화살을 날렸다는 주장입니다. 이를 두고 중국 네티즌들은 삼국연의에 나온 제갈량의 차오초안 찌전 10만 개의 화살을 얻는 기만 전술을 구사했다면서 놀라워했습니다. 이 친구의 말대로라면 빈 껍데기 드론을 요격한다고 이스라엘이 아이언돔을 가동해 쓸데없는 폭죽쇼를 벌인 셈입니다. 좀 황당하게 들리는 주장 같지만 실제로 샤헤드 드론으로 인한 피해는 신기하게도 거의 전무했습니다. 샤사라는 이 친구 채널은 상당히 볼만합니다. 러시아어도 능통한 것으로 보이는데 정보가 상당히 구체적입니다. 서구 매체 베낀 한국 매체를 봐야 아무 영양가가 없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면 페페 에스코바르는 이란이 아주 잘 안무가 짜여진 쇼를 연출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보복 공격에서 185대 샤헤드 136 드론대 대부분을 격추한 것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미국과 동맹국들의 활약이었습니다. 군함 탑재 대공미사일과 전투기를 동원해 샤헤드 136이 이스라엘에 도착하기 전에 격추했습니다. 여기에는 미국, 영국, 프랑스, 이스라엘 전투기가 동원됐습니다. 그리고 아랍에서는 유일하게 요르단이 F-16 전투기를 출격시켜 드론을 요격했습니다. 격추된 드론 잔해는 요르단에 떨어졌고 아랍 세계는 요르단이 자국민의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이스라엘을 지키려 한다면서 배반자라고 비난했습니다. 에스코바르는 날아드는 드론과 탄도미사일 콤보로 인해 이스라엘 방공망은 과부하가 걸렸다고 말했습니다. 이란의 탄도미사일은 방공망의 빽빽한 미로를 뚫었고 9발이 목표물을 타격했다고 말했습니다. 목표물에 명중한 미사일 수는 9발이란 주장도 있고 7발이란 견해도 있습니다. 사실 그게 그건데 최소 추정치입니다. 그런데 네게브의 이스라엘 공군기지에 미사일이 떨어지는 영상을 보면 발사체의 정확한 숫자는 알 수 없으나 요격은 완전 실패했습니다.
5시간 동안 사이렌 소리와 함께 펼쳐진 이스라엘 상공의 불꽃놀이는 역사상 가장 비싼 불꽃놀이였습니다. 전투기 출격을 제외하고 이스라엘이 요격미사일로 허공에 뿌린 돈은 최소 13억 5천만 달러였습니다. 서구 주류 매체들은 이스라엘과 이란의 소요 비용이 10대 1이라고 추정합니다. 그런데 이조차도 정신승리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란군 소식통은 테헤란의 보복 비용이 텔아비브 방어 비용의 2.5%에 불과한 3,500만 달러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란의 완벽한 승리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의 드론과 미사일의 99%를 요격했다고 떠드는 집단 서방과 한국 매체의 보도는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아이언돔이 대단하다, 한국도 저걸 도입해야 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정상 지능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란의 드론, 미사일을 도입해야 한다고 해야 정상적입니다. 비대칭 무기에 주력한 이란의 방위산업은 이번에 성과를 크게 높이면서 서방 무기에 대한 평판에 큰 손상을 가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이란 무기 주문이 줄을 이을 것으로 보입니다. 페페 에스코바르는 이란이 마침내 전략적 인내를 심각한 억지력으로 전환해 적들에게 매우 강력하고 다층적 메시지를 보냈고 서아시아 체스판에서 게임을 확 바꿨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바이블을 팔아먹는 이스라엘의 사이코패스들이 이란을 상대로 전쟁을 벌인다면 테헤란은 경고 없이 비장의 무기로 대량 보복에 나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변칙 기동도 가능한 이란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거의 막지 못할 것이고 석유 수급이 마비되면 미국의 은행 시스템도 붕괴 위기에 놓일 것이라고 에스코바르는 내다봤습니다. 그는 이란의 보복 며칠 전 블링컨이 베이징, 앙카라, 리야드 등에 전화를 돌려 테헤란을 말려달라고 통사정한 것도 무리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가자 지구에 대한 이스라엘의 잔혹 행위가 단초입니다. 이란과 후티 등은 오래전부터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에 대한 적대 행위를 멈추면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란과 러시아는 안보리에서 가자 지구의 휴전을 촉구했고 다마스커스 영사관 폭격에 대해서도 국제사회의 규탄을 요구했습니다. 집단 서방과 이스라엘이 이런 목소리에 조금만 귀를 기울였으면 지금의 상황 악화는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이란의 보복작전은 True Promise였습니다. 작전명처럼 이란은 실력을 과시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맞고서도 안 아픈 척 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